안 되겠다. 자동문 닫아주세요. 자동문 닫아주세요. 네, 박수 한 작아요. 자, 다시 자동문 열려주세요. 그렇죠. 자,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자동문, 네, 우리 두 선생님 열심히 연습하고 계시는 우리 그 얼굴을 보여주세요. 정체를 보여주세요. 아니, 꼭꼭 숨었어. 네. 자, 우리, 지금 아침부터 지금까지 계속 자동문 역할을 해주신 우리 선생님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자, 우리 여기 선생님. 네, 선생님도요. 네. 네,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시작합니다. 유치원 행진곡.
맞아.
얘들아, 인사했어. 인사했대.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 여기 앞에 선생님 보고 시작할게요. 준비.
너무 많아. 아니, 봤어. 봤는데 너무 많다.
박수 주세요.
누나, 누나 저기 있잖아, 누나.
바로 카르멘 서곡 시작합니다.
누나.
6세 머르코 리듬 합주 연주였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마지막까지 너무나 잘한 우리 6세 친구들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잘했어요. 좀 이따가 마지막 함성 봐요.
쉽지는 않아. I want you later.